안녕하세요. 여기는 여한의사회 유튜브 채널입니다. 오늘은 김감초와 친구들이라는 인스타툰을 연재 중인 지정현 원장님, 그리고 원장님과 함께 한의학은 처음인데요 라는 이름으로 전시회를 연 한다윤 학생을 모셔보았습니다. 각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감초와 친구들의 작가이자 대표 지정현이라고 합니다. 올해 갓 졸업한 1년차 한의사이고요. 지금은 인턴 수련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현 원장님과 함께 감초단 2022로서 전시회를 열었던 한다윤이라고 합니다. 현재 동국대학교 본과 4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감초단 2022가 뭔가요?
감초단 2022는 전시회를 진행했던 프로젝트 팀이고요. 2달간 함께 했는데요. 당시 한의대생 5명이랑 문예창작과 학생 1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팀입니다.
김감초와 친구들 무려 2018년부터 인스타그램에 캐릭터 일상툰을 올리기 시작해서 한의학 인스타툰계의 선구자라는 평을 받고 있는데요. 그림 한의학 가이드북이나 해부학 실습일지 같은 시리즈를 인스타 그리고 한의학 융합정보연구센터에서 연재하시는 걸 본 적 있어요. 이렇게 주로 온라인에서 활동하시다가 어떻게 오프라인 행사를 개최할 생각을 하셨을까요?
뭔가 핸드폰 화면을 넘어서 입체적으로 캐릭터와 한의학의 장점을 좀 소개하는 그런 실제 공간을 만들고 싶은 생각이 항상 있었는데요. 좀 결정적인 계기가 됐던 거는 본과 4학년 때 혼자 여행을 갔을 때 게스트하우스에 있던 로컬 맛집 지도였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한의학을 주제로도 좀 지역 네트워킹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서 혼자는 하기 힘들기도 하고 또 다른 친구들이랑 머리를 맞대면서 또 같이 하면 더 좋은 아이디어가 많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다윤님을 포함해서 총 5명의 프로젝트 팀을 꾸리게 된 것이 시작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처음에는 저희가 그냥 굿즈들을 판매하는 플리마켓 형식을 생각했었죠. 그런데 팀원들이 모여들고 회의를 하다 보니까 각자 한의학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 바가 큰 사람들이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그냥 굿즈만 판매하는 것보다는 김감초와 친구들이라는 캐릭터를 통해서 한의학을 보다 친숙하게 설명하는 그런 입체적인 체험형 전시회를 열고자 하였습니다.
그렇군요. 전시회 내용에 대해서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전시 공간을 총 3파트로 나누어서 구성을 했는데요. 첫 번째인 한의학은 처음인데요에서는 보험제제, 탕약, 생약 등 다양한 한약 종류에 대해서 스토리를 만들어서 소개를 하고 기존에 연재 중이었던 김감초 만화도 일부 전시를 했고요. 이렇게 감초나 신이나 맥아, 고가 같은 실제 약재들도 좀 직접 보고 만져보실 수 있도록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2부 김감초의 한의대 생존기에서는 각 학년별 시간표나 교과서를 비치해두고 주요 경혈 위치를 맞춰보는 땡시 체험 코너 같은 것도 함께 운영을 했습니다.
3부 가까이 한의원에서는 실제로 여러 종류의 침이나 뜸, 적외선 램프 등 치료 도구를 배치함으로써 한의원에 대한 진입 장벽을 낮추고자 했어요. 여기에 캐릭터 포토존이나 굿즈 판매 등 다양한 프로그램 등을 통해 체험형 전시회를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알차고 풍부한 내용이라는 게 얘기만 들어도 느껴지는데 기획하면서 내용들을 선별하고 소개하는데 특별히 중점을 둔 부분이 있었을까요?
저희가 진짜 매 회의마다 거의 기본 3, 4시간, 길게는 5시간까지 회의한 적도 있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전국 각지에 살고 있고 각자 학업도 병행했다 보니 늦게 시작해서 매번 새벽까지 회의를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좀 긴 시간 동안 같이 대화를 많이 하고 합을 좀 맞춰 나가면서 방향성이 좀 잡혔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방향성은 크게 세 가지였던 것 같아요. 먼저 첫째, 관람객들이 한의학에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도록 입체적이고 트렌디한 전시회를 만들자. 그리고 둘째, 한의대생인 우리만이 할 수 있는 것들을 놓치지 말자.
그리고 셋째, 마지막으로는 철저한 검증을 거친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고 한의학이 의료인에 의해서만 시행해야 하는 엄밀한 의학이라는 점을 좀 강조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방향성이 뚜렷했기 때문에 그렇게 긴 회의 시간이었지만 모두 힘든 내색 않고 각자 할 일에 집중하면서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얘기를 들으니 전시 규모가 꽤 컸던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 비용을 마련하기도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전시회 입장료 같은 걸 받으신 걸까요?
아니요. 저희 이번 전시회의 목적은 동네 분들에게 친근하게 한의학을 소개하고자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처음에 목표로 했던 타겟 역시 한의대생이나 한의사분들이 아닌 일반인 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입장료라는 문턱을 줄여서 아예 낮춰서 무료로 운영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지요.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전시회 대관료나 물품 제작비 등을 마련했고 마포구 한의사회나 한의사 선생님분들 그리고 학교에 계신 교수님들께 물품을 제공받았습니다.
오, 전시회 제작비나 운영비를 마련한다는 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새로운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다양한 사람들에게 응원받기 위한 비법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시작을 해보는 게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사람과 사람이 모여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불가능한 건 없다고 생각해요. 좀 진부한 말이지만 진심은 항상 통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의 가치나 대원칙이 분명하다면 많은 분들께서 또 공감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도움을 받는 게 당연한 일은 아니니까 상대 측께서 기꺼이 시간을 내주셨다는 점을 좀 잘 항상 기억을 하고 그 시간을 소중하게 대해드리도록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요. 예를 들자면 앞서 이번 전시회의 목표가 한의학을 주제로 지역 네트워킹을 좀 활성화해보고 싶었던 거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저희 전시회 포스터를 인근 카페 한의원에 붙일 수 있고, 그리고 반대로 저희 전시회 안에서도 한의원들을 소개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고 싶어서 마포구 한의사회에 도움을 요청했었는데요.
마포구 한의사회에 지원을 부탁드렸는데 다행히 좋게 봐주셔서 인근 한의원에 포스터나 팜플렛을 비치해 주시기도 했고 그리고 동네 한의원 지도를 저희가 만들 수 있게끔 한의원 명단을 제공해 주시기도 하였습니다. 포스터 인쇄비도 지원해 주셨죠.
지금은 전시회를 연 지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요. 이렇게 미래의 시점에서 과거를 되돌아봤을 때 이건 잘했다라고 생각하거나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을까요?
저는 우선 프로젝트 총 책임자 입장에서 감초단 2022 팀원들을 모았는데 모으고 보니까 제 운명처럼 너무 좋은 팀이었던 게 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한의학을 알리겠다는 순수한 열정으로 했던 일인 것만큼 교수님들이나 원장님들께서 기꺼이 도움을 주시고 저희를 응원을 해주셨던 게 굉장히 소중하고 따뜻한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전시회에 방문했던 친구들이 전시회 이후에 한의원에 방문한 다음에 나 그때 전시회에서 봤던 그 치료를 받았어 라고 하던가 땡시 체험에서 봤던 혈자리에 치료를 받았어 라고 말해주었던 것도 기억에 남네요.
네, 맞아요. 우연히 오신 카페 손님들이나 아니면 한의계 분들이 아니신데도 또 텀블벅 사이트에서 보고 방문해주신 분들도 되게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전시회를 처음 했던 목표를 다 이룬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정말 뿌듯했을 것 같아요. 두 분은 결국 한 팀으로서 전시회라는 이벤트를 열게 된 것인데요. 좋은 팀을 만들고 좋은 네트워크를 이뤄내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나요?
저는 평소 저의 장단점에 대해서 많이 고찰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저에게 없는 면들을 가진 다른 사람들을 만났을 때 큰 에너지가 나는 것 같습니다. 퍼즐 모양이 이렇게 나오고 들어가 있는 것처럼 각자 사람들마다 장단점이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만나서 딱 합쳐지는 걸 느꼈을 때 팀워크가 좋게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각자의 장점은 더 부각시키고 약점은 서로 감춰줄 수 있는 팀이 좋은 팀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팀 리더로서 제가 업무를 배분하거나 역할 배정을 할 때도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염두에 뒀던 것 같고, 네, 지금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입니다.
그래서 더 좋은 팀이 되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전시회를 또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으실까요?
네, 김감초와 친구들은 오프라인 콘텐츠에 항상 관심이 많기 때문에 비슷한 기회를 좀 많이 만들고 싶은 생각이 있고요. 한의학 박람회에서 부스로 참여하거나 아니면 일러스트 페어나 입시 박람회처럼 한의계가 아닌 다른 곳에서도 콘텐츠를 꾸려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정현 원장님 그리고 한다윤 학생과 인터뷰 함께 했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대한여한의사회 유튜브 채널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